오늘 영웅 사용 설명서 루나 루나 편이고, 스킬부터 일스 창을 때려서 자신의 행동기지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거는 이거 전용 장비 효과예요. 어, 그래서 이거 행기 증가는 원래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공격 횟수에 따라서 피해량이 증가를 하고 일 턴에서 삼 턴까지 감소합니다. 한마디로 한 대 때리는 버전이 있고, 이거야 이제 탕탕탕 이게 버전 일, 그리고 탕탕탕탕 이게 버전 이, 그리고 탕타다탕탕탕 이게 버전 삼. 그거에 따라서 데미지 증가량이 정말 커요. 약간 좀 가챠 느낌도 있어요. 이제 소울번을 쓰면은 공격 횟수가 최대치로 때리고, 그리고 당연히 딜러니까 얘를 딜러로 쓸 거면 스킬 강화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스킬 이번에 패치됐죠? 치명 확률과 치명 저항이 삼십 퍼센트 올라가요. 이거의 장점은 그거예요. 치명 확률을 장비에서 이제 덜 챙겨도 돼. 그래서 이제 내가 뭐 실레나나 아니면 막 아레나나 그런 데서 이제 막 속도나 아니면 데미지 아니면 뭐 그 탱킹용 그런 거를 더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생명력이 절반 이상일 경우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절반 이, 그 미만일 경우 방어력이 증가를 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공격력 삼십 퍼센트 보너스를 받고, 그리고 치명 확률 보너스 받고, 그리고 치명 저항으로 생존까지 보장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스킬 강화 내가 얘를 쓸 거면 무조건 다 하시고, 삼 스킬 날아올라가지고 창을 내리 꽂아. 백 퍼센트 확률로 이 턴 동안 반각을 걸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패치됐죠? 대상의 방어력을 오십 퍼센트 관통하여, 그리고 유리한 상성으로 공격합니다. 한마디로 그거예요. 이제 유리한 상성으로 때리는 거는 어 뭐 예를 들어서 상대 비올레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론상으로 물속성이 비올레토 때리면 무조건 빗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제 루나가 결속을 꼈어요. 그러면 이제 유리한 속성으로 때리기 때문에 불속성 판정이 되어버려. 그냥 때리면은 그냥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맞출 수 있는 거야. 비올레토 회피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니까. 그런 식으로 비올레토 대처도 하긴 하는데 절대 추천 안 합니다. 그거는 너무 위험해. 그리고 적을 처치하면은 소울을 추가로 다섯 개를 줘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 전용 장비 중에 라그나의 창으로 적 처치 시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가 있어요. 그래야 이제 삼 스킬하고 소울번 일 스킬을 하는 거야. 삼 스킬을 해가지고 기본으로 소울 다섯 개를 줘요. 그 다음에 잡으면은 다섯 개를 더 줘. 그럼 열 개가 되죠. 그러면 이제 바로 추가 턴을 가져가. 그 전용 장비로. 그 다음에 이제 소울번 해가지고 공격 횟수 최대로 해가지고 한 대 더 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런 거 가지고 막 집행관 빌트레드 그런 것도 막 대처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그 딜 용도로 쓰시는 분도 있어. 상대 이제 내가 뭐 아레나나 그런 거 해가지고 삼 스킬 해가지고 일단 하나에 잡아. 그 다음에 소울번 해가지고 일 스킬 당. 이거 근데 진짜 세요. 그거 가지고 비슷한 스펙대의 매클은 원콤 낼 수도 있다. 그런, 그렇게 말도 할 수 있어. 물론 딜을 챙겨야 됩니다. 그 다음 장비. 장비 세팅에 대해선 정말 다양해요. 반격 세트 쓰시는 분도 있고, 속도 세트 쓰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뭐 공셋이나 파멸 세트 쓰시는 분도 있고, 그냥 솔직히 말해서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돼. 내가 세팅 나오는 거. 그리고 저는 면역을 안 꼈거든요. 내가 이제 얘를 근데 실레나에서 쓰실 거면은 면역을 그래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티팩트. 일단은 저는 승전의 깃발을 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페루스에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페루스에서 이제 행동 게이지 증가 이거 하나 때문에 이제 이거를 낀 다음에 페루스에서 끼고 있는 거야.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일단은 전사 아티팩트가 좋은 게 정말 많아요. 뭐 시구루 루나도 봤어요. 피가 까이면은 그거로 이제 다시 막 피 채우고, 그거 아니면은 이제 그 루나 공격력 패시브 증가가 있으니까 이거를 보너스 받아가지고 어금니 끼시는 분도 있고, 행계 뭐 듀란다에 끼는 분도 있고, 금화 같은 거는 적용 절대 안 되죠. 그리고 생존까지 더 챙기면서 드라고니언 플레이트 끼는 분도 있고, 그냥 그만큼 정말 다양해. 근데 이제 이번에 말이 많죠. 이것 때문에 무자비한 대식가 어떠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쁘진 않을 거예요 이거. 근데 아 왜냐면 내가 이제 뭐 실레나에서 얘를 그냥 뭐 대식가 주고 쓸 거다 그럴 거면 제가 뭐 아 그렇게 쓰세요 라고 하는데, 기사난전이나 아니면 아레나에서 쓸 거면은 대식가보다는 그래도 그냥 간단하게 결속이 낫지 않을까. 명중 보너스까지 있으니까. 물론 이제 약간 케바케긴 하죠. 행계 보너스도 있으니까. 근데 대식가는 나쁘지 않다고 많은 들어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일 딜로. 근데 얘 단일 딜이 진짜 세요. 제가 이거는 제가 그걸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루나 스펙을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거 제가 지금 속도 신발에 꼈죠? 막 공퍼 신발 줘도 돼. 근데 제가 이거는 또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루나를 쓸 때 옆에 버퍼들이랑 같이 쓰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건 그냥 공증 상태라고 할게요. 그 대식가가 영어로 뭐죠? 그냥 톤파로 할게요. 톤파가 이제 똑같이 십육 퍼센트 증가하니까 천사백 정도? 이게 이 정도예요. 지금 잘 안 보입니까 혹시? 음, 일단은 제가 제 스펙 기준으로 삼천육백에 치피가 삼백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대식가를 못 찾긴 했는데, 아니 그거 없었어요. 똑같이 십육 퍼센트니까 일단은 제가 톤파를 해가지고 비교를 했는데 스킬 데미지가 이래요. 내가 소울번 쓰면은 이만, 이만 이백. 그냥 똑같아. 거의 데미지가 저렇게 세요. 내가 얘를 이제 뭐 기사난전에서 쓸 거다. 그리고 막 그냥 대놓고 보라츠 루나 써도 돼. 보라츠 루나 써도 되고, 그거 아니면은 이제 막 에밀리아 루나 방어력을 더 높여볼까요 그러면? 아까 한 분이 말씀하셔가지고 방어력을 천육백까지 올려봤어. 만 팔백이에요. 아우리우스가 있는 상태면은 이렇게 그만큼 얘 데미지가 세다는 겁니다. 조합. 루나는 조합발을 정말 많이 받아요. 특히 행계 증가러가 있으면 정말 좋아요. 그냥 뭐 우리가 많이 쓰는 그냥 보라츠, 아니면은 에라츠라는 말도 있죠. 에밀리아 해가지고 땡겨 쓰는 거, 저거 아니면은 아까 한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플랑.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레나에서 쓸 거면은 현실적으로 에밀리아 루나 조합은 되게 잘 나올 거예요. 근데 뭐 얘네 둘 한 다음에 루나 하는 건 조금 보기 힘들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레나나 기사난전 할 때 그냥 상대에 아까 그 데미지 계산기 그런 거 한번 써보면서 때리면 돼. 아, 웬만해서는 죽어요 진짜. 제가 이거 아까 속도 신발 신고 있어서 그렇지 그냥 공포 신발 주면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옵니다. 해가지고 이제 삼 스킬로 해서 하나를 잡아. 그 다음에 소울번으로 해가지고 하나 또 탕탕탕탕탕탕 탕 잡아버리고. 어 솔직히 그냥 루나는 내가 공격하는 데만 생각을 하시면 돼. 뭐 이제 뭐 루나가 약한 애들, 그런 애들은 뭐 많죠. 뭐 환텐의 뭐 실레나 기준 그런 걸로 이제 막 환텐에 건들지도 못하고 랑디 인빗 숨어버리면 랑디 때리지도 못하고 막 그런 거는 많아. 그래서 실레나에서 쓸 거면은 개인적으로 템이 정말 좋아야 돼요. 근데 루나가 좋아야 되는 게 아니고 루나 옆에 있는 애들이 좋아야 돼. 실레나에서 쓸 거면은. 그래 내가 에밀리아 속도가 빠르고 잘 버틴다. 그러면 에밀리아 루나에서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에밀리아가 루나 케어해주고, 그리고 루나는 이제 딜 챙긴 다음에 딜탱 어느 정도 챙기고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아레나로 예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짠 이유는 폴리티스 때문에 제가 공격이 아닌 스킬을 쓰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루나 행동 게이지를 얘 가지고 상대방을 밀어버리고 얘 가지고 저를 땡겨버리고 얘 가지고 땡겨버리는 식으로 할게요.
귀찮게 됐군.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
아이고, 월차이스 보고 웃으면 안 되는데.
새로운 적을 분석합니다. 요청 코드 확인.
똑같이 밀어요.
명령을 이행합니다.
저 아까 스펙 똑같아요. 아, 근데 이건 얘 가지고 제가 이러면 루나가 한 게 뭐죠?
맡겨두라고.
<laughs> 그 그냥 데미지만 한번 봐.
어리
그러면
라그나의 창
이거 어 잡아버리고 추가 턴으로 데미지가 펑 펑 펑 펑 펑 펑 펑 이 정도로
나한테 맡.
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이다고 보나.
셉니다. 맞아. 그래서 아까 제가 그랬잖아. 루나를 쓸 거면은 루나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고 루나랑 같이 쓰는 애들이 되게 중요한 거야.
또 다른 방해물을 치웠을 뿐이야.
그냥. 오세크 리뷰 뭘?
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
지원 모드로 전환합니다.
어?
임무를 위해 대상을 파괴합니다. 또 무모한 싸움을 하시는군요.
근데 에밀리아 루나를 쓰기에는 이제 제가 그 폴리티스 방대에 들어가고 있으니까 루나 대신 판타즈마 넣어도 이긴다고요?
적 섬멸 개시.
<laughs>
이제 더 자비는 없습니다. 폴리티아를 위해 먼저
침묵 걸렸네? 면역 안 주니까? 이래서 면역이 중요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응원군을 어쩔 수 없군요.
길을 막은 시간 낭비로군 해주지.
자, 그러면 에밀리아를 쓰는 거는 폴리티스가 없는 덱에 들어갈게요.
당신을 이
아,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또 이제 그러잖아. 폴리티스 없는 방덱 들어가면 또 이제 야, 어? 야, 루나 리뷰한다고 폴리티스 없는 방덱만 골라서 들어가네. 요즘 방덱에 폴리티스 없는 사람이 어딨냐. 또 그럴 거잖아. 하지만 여기는 폴리티스가 없죠? 가보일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메텐 해가지고 천재 봉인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을 써가지고 잡아버리는 거예요.
제가 바로 앨리스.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렴.
합니다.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해도 지정도발은 남고, 맞으면 셔플 또록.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후회도 늦었어요.
가위라서 먼저 오네 루나가. 이거 제가 한번 그럼 공증 없이 해볼게요.
나한테 맡기세요.
이거 얘가 속도가 빠르니까 얘를 먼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타오르는 증오요. 혹시 영혼.
자, 이 정도로 공증의 차이가 커요, 루나는.
見てくれたの？
해서 루나를 쓰실 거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頑張ってみるわ。
이제 시작입니다.
공증을 받고 때리는 게 좋아요. 저거.
차!
하지만 소울번이 뭐였죠 지금? 이거 가지고 소울번 평타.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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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상대가 튼튼하죠 확실히. 아우리우스 기사까지 있으니까 천천히 잡아야지 이제.
今なら許し てあげるから。精霊術の使い手をなめないこと。マルヒューマ。
침묵 있죠. 그리고 가위로 땡기고.
<laughs> 재밌네.
음,
속임수는 없답니다.
또록. 어, 기절? 지금 거는 아끼고.
今よ。
기어오르지 마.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 근데 튼튼하다 상대방 덱이 되게.
나를 보세요.
와, 근데 진짜 튼튼하죠?
마무리해볼까? 저는 도망치지 않아요.
성스러운 빛이
혹시 모르니까 삼스.
모두를 구원하게.
아, 실제로 아레나에서 할 거면은 보라츠가 더 좋을 거예요. 저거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精霊の加護。
루나 땡겨주고.
나한테 맡기세요. 여깁니다.
본때를 보여주지!
어? 안 죽나? 여러분, 맥클이 이렇게 좋습니다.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맥클이 이렇게 좋아요.
봐줄 생각은 없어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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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어, 왜 이렇게 세?
心配しないで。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용기를 가져야 해. 후!
자,
응원군을!
와, 이게 안 죽었어?
저랑 같이 놀래요?
아, 지지 않습니다.
우선은 가볍게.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
패배했지만
제가 똑같이 공증을 걸고 때려볼게요.
재밌네.
아니, 아까 공증이 없었어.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
제가. 아유, 공포신이었으면 더 좋죠, 당연히. 아까 제가 공증 없이 때려서 그래.
자신의 의지를 믿으세요.
크로켓 대신 카드놀이는 어때요? 어리석구나.
자, 공증이 안 걸렸죠? 아! 하지만 반각이 있다면? 아니야.
待っててくれたの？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공증.
나를 믿습니까?
자, 공증 있는 상태죠?
마그나의
아까 안 죽었어요.
피 흘려라.
今なら許してあげる。
그만큼 맥클이 튼튼하다는 거지. 어. 야, 근데 메테네, 아니 진짜 튼튼한데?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샷! 마무리해볼까?
아니 메테네래.
건방지네.
아니 맥클 되게 튼튼한데?
どうして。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おとなしくしてね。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기절?
봐줄 생각은 없어요.
극딜이네, 헤로나가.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깁니다. 수고했어.
슬슬 시작해볼까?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절망의
헤로나 극딜이에요.
시작되는
이거 이제 보니까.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心配しないで。頑張ってみるわ。
땡겨.
나한테 맡기세요. 부서져라!
야. <laughs> 어, 방증 헤로나를 찢어버렸네.
저랑 같이 놀래요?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
오케이.
용기를 가져야 해. <laughs> 재밌네. 제가 만든 동화는
랑디였다면? 아, 랑디가 더 좋죠, 당연히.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랑디는 네 명을 다 잡아주니까.
어리석군.
극탱 챙긴 것 같은데 보니까 이거.
용의 황혼이여.
待っててくれたの？
그리고 또 땡겨주고.
精霊の加護。
속임수는 없답니다. 나를 믿습니까?
크라우를 잡아버린 다음에
용의 뿔에 걸고 중지하노라!
추가 턴으로 잡아 그냥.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보세요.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아 근데 맥클이 튼튼한 거예요 이거.
이제 시작입니다.
어. 아 이건 맥클이 튼튼한 거야 근데 진짜.
저랑 같이 놀래요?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나한테 맡기세요. 응원군을!
크라우랑 똑같이 달아. 한 천오백쯤 되네. 아니 아우리를, 아우리 빼고잖아. 만 사천이었거든요? 이천? 이천백이야? 이천이백인데? 야 이거 방어력이 이천이백인데? 아니 뭐 물론 제가 대식가 강화를 조금 덜 했으니까. 아니 잠깐만, 톤파가 십육 퍼센트인데도 이거면은 방어력이 더 높다는 건데 그러면? 한 이천삼백이네? 아우리우스까지? 한 만? <laughs> 방금 딱 보고 나서 아니 큐아님 랑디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역할군이 다르니까. 랑디는 그냥 한 번에 다 쓸어버리는 거고, 루나는 이제 한, 그 한 병을 때리는 거고. 그냥 이제 제가 뭐 말은 이렇게 했지 여기에다가 우리 약간 그 매잔해가지고 하나하나 잡는 데 있잖아요. 그냥 똑같이 매루해서 해도 상관없어요. 얘 가지고 반각 건 다음에 얘 가지고 삼 스킬에 하나 잡아. 확실하게 하나 딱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소울번을 해가지고 하나 더 잡고 탕탕탕탕탕 해가지고 예, 그런 식으로 쓰셔도 돼. 그래서 저 루나 뽑아요 말아요? 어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에린이 분들도 루나가 나쁘지 않, 그, 않은 것 같은 게 이게 이유가 그 스탯을 챙기기가 부담스럽진 않아요. 왜냐면은 치명 확률 보정 받아주고 공격력 보정도 있고 해가지고 얘를 좀 다른 영웅들에 비해 스탯 챙기기가 좀 쉬워요. 치명타 덜 챙겨도 돼. 대신 피브이피 용도는 아니에요. 솔직히 에린이 분들이 쓰시기에. 어, 아니 뭐 내가 뭐 방금 피브이피에 쓸만한 거 아니다 해가지고 또 이제 막 어? 고인물들이 와가지고 막 칠십 점, 팔십 점 껴놓고 나서 아니 루나 좋은데요? 막 그럴 것 같아. 하지만 피브이에서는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페루스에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를 그 우리 미궁 있죠? 미궁에서 저 가끔 써요. 미궁에서. 아무튼 유나, 아니 유나래. 루나 사용 설명서 여기까지.